음, 확실히 힘은 많이 들어가서 예전보다 체중 지지는 더 되고 있는데 아직도
예. 힘이 좀 더 생겨야 되는 거군요.
네, 더 들어가야 돼요. 워낙에 초반에 약하셨기 때문에 아직도 그래서 불안감은 좀 남아있긴 하거든요.
예.
그때 의족 처음에 맞추시고 나서 저희한테 몇 개월 만에 맞추셨던 거죠?
예.
다시 소켓을?
삼 개월? 한 삼 개월, 삼, 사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삼, 사 개월 만에 다시 맞추셨었어요?
예, 근데 그때는 의족이 안 맞아가지고 거의 의족을 안 썼었어요.
그때는?
예, 왜냐 이 엉덩이가 걸리니까.
네, 맞아요.
이거 하고 나서 이제 제대로 좀 한 거죠.
그래서 뉴플렉시브로 그때 더 원하셨던 거고.
예,
몇 달 지나긴 했는데 확실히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그때보다도.
예,
근데 제 욕심에는 더 실렸으면 좋겠어요. 더 골고루.
예,
왜냐면 지금은 제대로 실렸다 한 번씩 안 실릴 때가 지금 보여요.
예,
또 좋아진 것 중에 하나는 무릎 사용하는 거. 무릎은 일정하게 지금 잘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초반에는 예전에 흔들렸어요. 네.
예.
이 소켓 타입은 좀 적응되셨어요?
예, 속해, 이거 아니었으면 저 걷는 거 아마 포기했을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예, 되게 좋아요.
아무래도 엉덩이 받치던 게 사라져버리니까.
예, 예, 그건 굉장히 좋죠.
아직도 많이들 찾으세요. 근데 이거는 꾸준히 계속 이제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많이는 못 걸고, 오전에 출근하기 전에 보통 한 육백 미터 정도씩만 걸었거든요.
네. 음, 뭐
근데 육백 미터가 너무 조금 걷는 건가요?
적죠.
그쵸.
네. 그래도 한 1시간 정도 걸어주셔야 되니까 많이 적어요.
아, 그렇죠. 근데 그러면 하루에 그게 육백 미터 가는데 한 팔 분 걸리더라고요.
그렇죠. 십 분 내외로밖에 안 될 거예요.
예, 그럼 더 많이 걸어야겠군요.
뭐 하루에 연습하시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시는데 그게 끝이에요?
예.
안 돼요. <laughs> 많이 부족해요.
근데도 좋아지긴 좋아졌네요.
예, 좋아졌잖아요. 근데 근데 그거보다 더 이상 삼십 분 이상 하셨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져 있겠죠.
예, 하루에 팔 분이 다니까.
그거에 비하면 많이 좋아지셨는데 근데 더 욕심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환부에 큰 무리만 안 가신다면은, 네, 그러면 더 시간을 늘려주세요.
무리는 없어요. 힘, 좀 힘든 건 있는데, 예, 조금 피해야겠군요.
너무 적으셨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제 요런 연습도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끌고, 이렇게 가고, 젠걸음에서 엘리베이터 누르고, 이렇게 돌고, 이런 것들은 이제 좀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이 쟁걸음이 처음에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음, 쟁걸음 해버리면 무릎이 더 불안해지거든요.
예, 예.
더 굽혀지려고 하고.
근데 연습을 좀 많이 하니까 엘리베이터 사람 많을 때는 좀 부담스러워요. 잡을 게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그건 좀 편하더라고요.
음. 지금은 그러면은 보호자분께서 예전에 계속 잡아주셨다고 하지 않으셨었어요?
예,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지금은 아예 없어요. 그냥 혼자.
아니, 지금, 지금은 짐을 맡겨요. 제가 짐을 들고
아, 오히려 이제 사장님이 짐을 들고 다녀.
예, 짐을 들고 있어요. 짐걸이 되려고 있어요.
많이 버티시나 보네, 그래도 이제.
이제 그런 거 상관없어요. 좌우에 드는 건 이제 문제 없어요. 걷는 게 이제 연습이 안 돼서 말씀하시니까 연습 부족이라서 그런 거지.
음. 혼자서 걸으시는 거는 지금은 그래도 무리 없어지셨고.
지금은 보도블럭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도 다 다녀요. 그 이제 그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내리막도 혼자 내려가요.
음. 그거 제가 어떻게 하시는지 제가 이따 한번 체크해 볼 거예요.
이 내리막을 예. 좀 연습 시간을 늘려야겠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꿈치 찢는 강도를 좀 더 약하게 해주시면 더 자연스러워질 거고요.
예.
이제 옆에 폭은 좋은데 앞에 폭을 의족측을 조금 줄이시는 게 더 이쁘게 보행 나올 거고요. 이쪽도 평상시대로 어떻게 하셨는지 그대로 해보실게요. 이건 정상적으로 내려오는 건 아니거든요.
예.
경사는 다시 위험하니까 다시 잡으시고, 이것도 내려오실 때도 무릎 기능을 제대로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예. 원래 이렇게 딱 이렇게 뻗쳐서 내려오면 안 되는데.
심한 데서는 이렇게 내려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이 정도는 솔직히 내려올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다시 한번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제가 한번 다시 알려드려 볼게요. 돌아보시면 올라가신 거는 어차피 지금 하시던 대로 얘가 올라갈 수 있는 기능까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경사 올라가고 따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맞으세요.
예, 예. 아, 예.
이거는 괜찮고 의족이 우측이시잖아요.
예.
발을 보세요. 선생님 어떻게 가셨냐면 얘를 지금 이렇게 가셨잖아요.
예, 예.
이게 아니에요. 이걸 끝에 걸치세요. 의족측. 그냥 뒤꿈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정확히는 이 발 길이의 삼분의 일 정도인데 삼분의 일에서 거의 절반 정도 이걸 타고 내려가셔야 돼요.
이 정도. 예.
경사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뭐, 그럼 위발이 먼저 내려가는 거네요?
옆에 잡으시고 일단.
왼발이 먼저?
아니요. 네, 그쵸. 왼, 오른발 짚으시고 왼발 꾸, 구부리면서 내려오셔야죠.
이게 되나요, 이게?
그렇죠. 지금 천천히 잡아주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예, 좀 잡는 느낌 나는데?
경사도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잡았다가 풀릴 겁니다.
그러면 되게 천천히 내려가야 되는 얘기네요?
그 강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
아, 속도를요?
계단에서. 네.
좀 더 앞으로 빼셔야 돼요.
지금은 천천히 하셔서 몸무게 그냥 완전히 제대로 실려 있어서 빡빡한 거고요.
예.
그냥 타고 쭉쭉 내려오시면은 얘가 잡았다가 풀립니다. 다시 몇 번만 반복해 봅시다.
아.
좀 더 빼셔야 돼요.
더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
그렇죠.
아까보다 수월하게 걸으시죠, 이제.
아, 요거, 오, 앞으로 가는데, 예.
지금은 힘이 안 실렸어요. 경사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잡았다가 풀린 느낌이 나실 거예요.
아, 그럼 이게 그냥 풀리는 거고 약간 잡아서 이렇게 구르면서 내려가는 거군요.
그냥 이거 풀린 느낌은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아, 잡았다가 굽히면서 내려가는 거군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어떤 느낌인지 알, 아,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그 강도로 제가 지금 세팅한 거고요. 그래서 경사나 계단에서 평지보행처럼 걸어버리신 분들이 그 잡힌 느낌을 안 나고 걸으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위험합니다. 딱 두 가지예요. 키포인트는 뒤꿈치 아까 닿는 거, 지지하는 거하고 체중 지지.
예, 요만큼? 예.
그 두 가지만 잘 되면 안전합니다. 그렇죠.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내려가면 되나요?
네. 그렇게 걸, 내려오셔야 돼요, 원래는.
교차로 이제
그게 정상입니다. 방금 전에는 지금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걸으셔도 되는데 몇 번 반복해 보시죠.
예. 아, 한번 내려. 그렇게 할 수 있, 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능하실 것 같은데 지금 또 다른 느낌이시잖아요.
예. 예.
생각보다 멀리 내셔야 돼요.
요만큼씩은 내려가는군요.
그렇죠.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냥 확 구부러지는 느낌이 아니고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예, 쫙, 그냥 쫙, 예, 예.
그렇죠. 느낌은 바로 받으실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예. 여기까지 할까요?